고필승이 장수연의 숨겨진 아들이란 사실을 알게 된 공진택은 그 즉시 장수연을 집에서 내쫓아버립니다. 공진택은 공마리까지 방 안에 가둬버리며 장수연과의 만남을 차단해 버릴 정도로 분노가 차오른 상태죠. 장수연은 공진택을 찾아가 과거 필승이를 가지게 된 일과 필승이 아빠가 사망한 사건을 다 말하며 용서를 구했지만 공진택은 우리의 연은 여기서 끝이라면서 이혼을 준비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데요. 공진단은 고필승이 감독하는 장미의 집 드라마 촬영장을 폐쇄하고 고필승이 나가기 전까진 촬영을 막아놓습니다. 장수연이 공진택을 찾아가 필승이가 무슨 죄냐며 눈물로 호소했지만 공진택은 흔들림이 없었죠. 그러자 드라마 작가와 배우 등 많은 사람들이 드라마 재개를 위해 시위를 시작했고 공진단이 사람을 풀어 이를 제지하면서 34회가 마무리되었습니다. 35회 예고편에서도 이들의 시위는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장수연이 다시 공진택을 찾아가 호소했지만 고필승과 같이 일할 생각이 없는 공진택은 코고 엔터테인먼트를 폐업시키겠다고 말합니다. 결국 이 위기를 풀어줄 사람은 김지영밖에 없어 보이는데요. 현재 김지영은 엄마인 백미자의 빚 5억을 갚아주는 대가로 공진단과 사귀기로 한 상태입니다. 즉, 공진단의 여자친구인 김지영이 공진단을 설득하며 결국 고필승도 방송국에 남고 드라마 촬영도 재개될 것으로 보여지네요. 그러나 공진단이 그 부탁을 그냥 들어줄 리는 없겠죠? 공진단은 김지영의 부탁을 들어주는 대가로 김지영과 빠르게 약혼식을 준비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물론 현재 애인인 김태희는 과감하게 손절을 해버리겠죠. 고필승을 좋아하는 김지영도 고필승을 살리기 위해 어쩔 수 없이 공진단의 조건을 수락할 듯 한데요. 이런 조건이 있을 줄은 꿈에도 모를 고필승은 김지영과 공진단의 약혼 소식에 크게 실망하게 될 듯 하네요. 한편 얄미운 홍혜교가 과거 애인인 상구씨와 오랜만에 만남을 가졌습니다. 아직 정확히 밝혀지지는 않았지만 공진단은 공진택 아버지의 아이가 아닌 상구의 아들일 가능성이 매우 높죠. 장수연에 이어 홍혜교의 출생의 비밀까지 밝혀지면 공씨 집안은 정말 콩가루 집안이 되겠네요. 하루빨리 공진단과 홍혜교가 집안에서 쫓겨나는 모습을 보고 싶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